지난 5월 11일은 입양의 날이었습니다. 작년에 국내 입양 건수가 역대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입양 문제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입양을 사회적인 책임으로 생각하고 매년 입양주일을 지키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중부방송 이슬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느 때와 다를 게 없어 보이는 주일 예배. 하지만 오늘은 특별한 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 천안기둥교회는 입양을 하나님께서 허락한 사명임을 깨닫고 도전해보자는 계기로 입양주일을 지키게 됐습니다.
진정한 교회가 이 땅의 사회적 책임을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 어떤 것이 있을까, 그것을 생각하다가 입양을 우리 교회가 좀 더 깊게 생각해보고 우리 교회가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입양주일을 지키게 됐습니다.
프로그램이나 행사로 입양주일을 지키는 것이 아닌 말씀으로 지속적인 권면을 통해 성도들에게 입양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기둥교회. 특별히 정 목사는 둘째와 셋째를 입양해서 사랑과 말씀으로 키우는 양육을 통해 입양의 실천적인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성도들은 입양에 대한 인식이 좋아졌고 더 나아가 입양을 특별하게 바라보지 않고 어떻게 다음 자녀를 키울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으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이렇게 목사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시는 가정을 보고 어떻게 보면 아, 이것도 좋은 방법이겠다. 좀 한 발짝 더 구체적으로 결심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특별한 일은 아니다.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수 있는 가정의 형태다라고 받아들여졌어요.
교회들이 입양주일을 지키며 인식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지만 정작 실천은 어려운 상태. 천안기둥교회가 입양주일을 지키며 목회자부터 보여주고 있는 입양의 실천적인 모델이 한국 사회에 필요한 때입니다.
비입양 아동과 그리고 입양 아동이 아무런 차이가 없는, 그리고 자연스럽게 가정을 이루어 나가는 한 부분이라는 그 사실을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 사회에 조그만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우리의 바람 중에 하나입니다.
CTS 뉴스 이슬기입니다.